나의 안전이 내 가족의 행복. 먼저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물운전자 이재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화물차 타이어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물차는 생계와 직결되는 중요한 운송수단이기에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타이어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노면 상태가 급변하고 사고 위험이 높아지므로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적정 공기압 유지. 겨울철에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타이어 공기압이 감소합니다. 공기압 부족은 연비 저하, 타이어 마모 심화, 펑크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 주 일 회 이상 타이어 공기압을 점검하고 적정 공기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일 톤 화물차의 적정 공기압은 차량 설명서 또는 타이어 옆면에 표시되어 있으며 앞 타이어는 육십오에서 칠십 사이, 뒤 타이어는 칠십오에서 팔십 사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공기압 측정은 타이어가 차가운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눈길, 빙판길에서 접지력이 우수한 겨울용 타이어 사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겨울용 타이어는 낮은 온도에서도 유연성을 유지하여 접지력을 높여주고 미끄러짐을 방지합니다. 화물차는 적재량에 따라 무게중심이 변동되므로 겨울용 타이어 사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겨울용 타이어는 보통 십일월에서 삼월까지 사용하며 기온 변화에 따라 교체 시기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이어 마모는 안전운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모가 심할수록 제동거리가 늘어나고 눈길이나 빗길에서의 접지력이 떨어집니다. 트레드 깊이를 통해 마모 상태를 확인하고 일 점 육 이하로 마모된 경우에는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타이어 옆면의 마모 한계선을 통해서도 마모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점검과 관리를 통해 타이어 마모를 예방해야 합니다. 타이어는 운전 습관, 도로 상태에 따라 마모되는 정도가 다르므로 타이어의 수명을 연장하고 안전운전을 위해 타이어 위치를 정기적으로 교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만 킬로미터 주행 시마다 앞뒤 또는 좌우 타이어를 교환합니다.
타이어 위치 교환은 타이어 마모를 균등하게 하고 차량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겨울철에는 타이어 관리뿐만 아니라 안전운전 습관도 중요합니다. 빙판길에서는 급제동, 급가속, 급회전을 삼가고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블랙 아이스를 주의하고 커브길에서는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겨울철 안전운전은 타이어 관리와 함께 사고 예방의 기본입니다. 겨울철 화물차 타이어 관리법을 숙지하고 실천하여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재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